2011년 4월 11일 대전광역시 새로운 하루가 시작되던 아침 7시 24분 112에 신고 전화가 하나 들어옵니다.
112 정확합니다.
여보세요?
예.
개인택시 운전하시는 분이거든요.
네.
근데 이제 들어올 시간이 한 서너 시간이 지났는데 지금까지 안 들어오는데요. 어떻게 좀 휴대폰 계속 안 받으니까 그렇죠.
휴대폰 해보셨을 거 아니에요?
그리고 정확히 3분 뒤인 7시 27분 대전시 대덕구 송촌동 쪽에서 112 신고가 또 들어옵니다.
여보세요? 예, 112 신고센터입니다. 네, 사람이 뒷좌석에요? 손에 막 피가 잔뜩 묻고 그 안에 보니까 막 피투성이 돼가지고 사람이 쓰러져 있고 피투성 물려 있는데요.
하나는 택시를 찾는다는 신고였고 또 다른 하나는 택시를 발견했다는 신고였죠. 그리고 그 두 사람이 말한 택시는 정확히 한 대의 택시를 가리킨 건데요. 발견된 택시 안에는 처음 신고자가 그렇게 기다리던 남편 김씨가 처참한 모습의 사체로 발견된 겁니다.
세상에 그렇게 많이 찔리다니. 아니 사람이 어떻게 한 번만 찌르면 됐지 그렇게 많이 찌르나.
자신의 택시 뒷자리에서 죽음을 맞이한 피해자는 당시 나이 56세의 개인 택시기사 김모 씨였는데요. 먼저 사인을 살펴보면 다발성 자창과 절창으로 사료된다고 나와 있습니다. 아내의 말처럼 다수의 상처가 나 있다라는 거였죠. 상처의 내용을 살펴보면 총 28개의 자창과 절창이 있었는데요. 7개의 방어흔과 흉부의 베인 상처 하나를 제외하고 20개 정도의 상처는 머리 부분에 집중되어 있었습니다. 왜 이렇게 머리에 집중적인 공격을 받은 걸까요? 그리고 이 범인의 공격에 특이한 점이 있었는데요.
칼을 쓰는 사람 그렇게 못하죠. 치명상 아닌 데를 여러 군데를 그렇게 할 수가 없죠.
총 28군데에 공격을 했지만 그중 치명상을 입힌 건 단 하나도 없었다는 겁니다. 사인도 정확히는 실혈사인 거죠. 보시는 것처럼 심장의 혈액이 90g만 남아있습니다. 이는 상처 부위를 통해서 몸에 있던 모든 혈액이 거의 다 빠져나가서 사망에 이르게 됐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럼 이제 현장을 살펴봅시다. 현장에서 제일 먼저 눈에 띄는 것은 발견 당시 차가 서있던 모습입니다. 주차된 트럭과 앞부분이 맞닿아 있고요. 시동도 걸려있고 전조등도 켜져 있었습니다. 심지어 미터기까지 아직 주행 중으로 금액이 올라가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그리고요, 운전석 문 아래 피해자 김씨의 신발 한 짝이 떨어지는 게 또 확인됩니다. 차 내부를 보면 앞쪽 시트에는 혈흔의 흔적은 물론 격퇴 흔적도 하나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어지러진 게 하나도 없이 깨끗한 모습입니다. 하지만 뒤쪽은 완전 다른 모습인데요. 택시 천정과 오른쪽 문에 다량의 혈흔이 있었고요. 그리고 시트에는 피 웅덩이로 보일 만큼의 많은 양의 피와 함께 피해자 김씨가 엎드려진 상태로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피해자 김씨의 바로 옆에는 김씨 본인의 휴대전화가 떨어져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현장을 보고 어떤 느낌이 드시나요? 얼핏 보기엔 일반적인 택시 강도 사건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그런데요, 운전석 문에 있던 지갑도 피해자 주머니에 있던 현금 18만원도 가져가지 않았습니다. 자, 그럼 이 현장을 워딩으로 정리를 하면 현금은 가져가지 않고 주로 얼굴을 공격했다가 되죠. 그렇다면 원한에 의한 면식범의 소행일까요?
조금 더 살펴보죠. 그날 남겨진 흔적들을 찾아봅시다. 일단 차 안에서 발견된 지문은 없습니다. 하지만 피해자 혈흔과 섞여있는 불상의 남자 DNA는 검출이 됐습니다. 만 현재까지 일치하는 사람은 찾을 수 없었고요. 피해자의 사체 아래에서 부러진 칼몸이 발견되었습니다. 그런데요, 이 칼은 Made in China 제품으로 여러 시장에 대량으로 풀리는 종류라 칼을 특정한다는 거는 좀 힘들어 보입니다. 그리고 또 범인이 남긴 흔적이 있었는데요. 그건 바로 250에서 265mm 사이즈의 족적이었습니다.
발 사이즈하고 키하고는 상관관계가 굉장히 높습니다. 대략 1m 한 70 정도, 키고 몸무게는 55에서 한 60kg 정도에 분포되는 그런 사람이라고 추정할 수 있겠습니다.
키 170에 몸무게 55kg 정도의 사람이다. 물론 통계에 지나지 않지만 그래도 통계에 의하면 범인은 의외로 왜소한 사람일 가능성이 크다는 거죠. 자, 그러면 또 다른 의문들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뒷좌석에 누워 있었다 그랬단 말이에요. 근데 등치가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등치가 있는 형님이 남이 들어서 거기까지 옮겼다?
왜소할 거로 추정되는 범인은 어떻게 거구의 피해자 김씨를 뒷자리에 옮긴 걸까요? 질문이 틀렸던 겁니다. 면식이냐 비면식이냐에 앞서 먼저 선행돼야 되는 질문이 있었던 겁니다. 첫 번째는 차를 누가 마지막에 이렇게 주차를 시켰을까 고요. 두 번째는 범인은 어떻게 피해자 김씨를 뒷좌석에 옮겼을까가 아닌 피해자 김씨는 왜 뒷자리에 있어야만 했던 걸까 라는 겁니다. 이 질문에 대한 답은 동료 택시기사분들의 말을 좀 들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뒷좌석은 안에서는 안 열려요. 밖에서만 열리게 돼 있단 말이에요. 손님들이 문을 열다가 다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안전상의 이유로 운전석 뒤쪽의 문은 안에서 안 열리게끔 잠가둔다는 거죠.
운전석도 안 열리지.
안 열리게 해놓지요.
그렇다면 차가 이렇게 서 있는 상황에서 이 차를 드나들 수 있는 유일한 문은 운전석뿐이 없는 겁니다. 그리고 택시기사 한 분이 의미심장한 말을 합니다.
내가 볼 때는 그냥 못 도망가게 하려고 운전수가 붙인 것 같은데.
뒷좌석에 있던 범인을 못 도망가게 하기 위해 피해자 김씨가 직접 붙인 거라는 거죠. 그렇다면 그 다음 김씨는 어떻게 했을까요? 김씨의 평소 성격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그 양반이 정의롭게 사는 사람이야. 차를 박은 게 아니라 거기 못 나오게 옆에다 차 대놓고 내려갖고 맞짱 한번 까러 간 거예요.
이 사람은 틀림없이 제압을 하든지 했을 거예요. 온순하고 이렇게 해도 용감하고 힘도 세고 그래서 자기한테 못되게 이렇게 하면은 그걸 가만히 당하고 있을 사람은 아니에요.
결국 차를 세우기 전에 차 안에선 무언가 어떤 상황이 발생을 했고 화가 난 김씨는 트럭 가까이 차를 대고 운전석에서 나오면서 신발 한 짝이 벗겨진 거겠죠. 그리고 뒷문을 열고 제압하려던 중 당황한 범인이 칼을 꺼내 마구 휘두르고 이런 형태가 되다 보니 당연히 얼굴 쪽에 많은 상처를 입을 수밖에 없었겠죠. 이런 견지로 보면 현장이 좀 이해가 됩니다.
그런데 한 가지 의문이 남죠.
주요 혈관을 건들진 않았어요. 그렇다면 이분은 항거불능의 상태는 아니에요. 그런 정도면 상체 부위를 잡고 병원을 갈 수 있는 정도예요.
치명상도 없었고 심지어 상처 부위를 잡고 병원을 갈 수도 있는 상태라고 했는데 왜 김 씨는 옆에 있는 휴대폰조차 잡지 못했을까요? 그건 바로 상처는 없는데 피가 흥건한 김 씨 어깨와 시트 위에 족족으로 유추할 수 있는데요. 마구 휘두르던 칼이 부러지자 시트를 밟고 김 씨 어깨 쪽을 눌러 몸으로 제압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몸에서 피가 다 빠져 미동조차 못하는 순간까지 말이죠. 범인이기 전에 그는 손님이었겠죠. 그러면 김 씨가 범인을 태운 건 언제였을까요? 택시 미터기 기록을 보면 4월 11일 새벽 4시 27분에 마지막 주행이 시작되고 대략 3.4km를 운행한 것으로 나옵니다. 그리고 운행 기록을 보면 4시 34분에 멈춘 후 운행하지 않았습니다. 한마디로 범인과 함께한 운행 시간은 4시 27분부터 4시 34분, 고작 7분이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운행을 멈춘 4시 34분은 화가 난 김씨가 운전석 문을 열고 나간 시점이기도 할 겁니다. 그리고요.
새벽기도 맞춰서 한 6시쯤에 왔는데도 그 차가 그대로 있더래 또.
인근 주민이 새벽 5시경 새벽 기도를 가던 길에 그 상태로 서 있는 택시를 목격했다라는 겁니다. 그럼 차를 세운 4시 34분부터 5시까지 대략 26분 만에 사건이 벌어지고 범인이 도주를 했다는 거죠. 자, 그리고요. 범인이 승차할 때 특이한 점이 하나 있었는데요. 앞 손님의 주행이 끝난 지 대략 16초 만에 범인의 주행이 시작이 된 겁니다. 이건 내리는 손님을 기다렸다가 범인이 탔다는 거죠. 이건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범인이 이 택시에 올라탄 장소는 월요일에서 화요일로 넘어가는, 즉 평일 4시 반경에도 그곳에 내릴 일도 그곳에서 탈 일도 많았던 지점이라는 거죠. 그리고 최소한의 택시 스팟, 택시 정거장 등이 있는 장소겠죠. 이제 단서가 될 만한 것들을 찾아봅시다. 먼저 단서들을 나열하기 전에 사건 당일에 들어온 특이한 제보가 있었는데요. 제보자는 택시가 발견된 장소에서 약 5km 떨어져 있는 좁은 골목에 위치한 세탁소 주인이었습니다.
아침이니까 내가 이제 여기 정리하느라고 문을 여기를 열어놨지. 이제 장사 시작하려고 정리하고 있는데 누가 우뚝 서 있더라고. 그렇게 크지는 않던데요. 몸은 약간 호리호리하고 처음 보는 사람.
영업 시작도 하기 전 세탁소를 찾아온 한 남자. 이 남자의 말이 좀 수상합니다.
왜 그러냐고 했더니 피 묻은 옷 좀 세탁할 수 있냐고. 겉옷인가 뭔가는 모르겠어. 이렇게 종이봉다리다 넣어가지고 들고 왔더라고. 피가 이렇게 착 뿌려져가지고 이렇게 몇 방울 이렇게 묻었더라고. 이게 손 뺏었더라니까. 그래서 그냥 안 맡았지.
그 청년은 그렇게 돌아갔습니다. 그런데 9시 5분경.
한 시간이나 얼마 있다가 또 들고 와서 하자고 놨더라고, 해달라고. 그래서 또 안 했지. 그래서 그냥 가버렸어.
왜 그 청년은 하필 그날 아침 일찍부터 피 묻은 옷을 세탁해야만 했던 걸까요? 그것도 1시간 간격으로 다시 찾을 만큼 간절히 말이죠. 자, 그럼 단서들을 조합해 봅시다. 자, 첫 번째 조합해야 할 항목은 범인의 탑승 시간과 앞 손님과의 승하차 간격, 그리고 이동거리를 통해서 탑승 전 범인의 위치를 추정해 볼 수 있지 않을까요? 먼저 승하차 간격입니다. 평일 새벽 4시 반에 택시를 타기도 하고 내리기도 하는 장소로 제일 유력한 곳은 버스터미널과 대전역입니다. 택시 승하차장도 정해져 있으니 승하차가 겹칠 가능성도 높고 그 시간이면 첫 차를 타는 사람들도 많이 올 시간이죠. 그런데요, 거리를 보면 대전역은 약 4.5km, 그리고 버스터미널은 약 2.7km로 택시 운행거리 3.4km와는 차이가 좀 있죠. 그래서 경찰은 이 두 곳을 유력 장소에서 배제를 했는데요. 물론 거리가 4.5km가 되는 대전역은 당연히 거리상 배제가 되는 게 맞죠. 그런데 터미널은 전 아직까지 유효하면서 가장 유력한 장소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 이유는 범행을 염두하여 칼을 소지한 범인이 과연 제대로 된 목적지를 얘기했을까 하는 물음 때문이죠. 아마 차를 이리 돌리고 저리 돌리고 하지 않았을까 싶은 겁니다. 자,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강도를 할 목적으로 칼을 들고 택시를 탔다고 칩시다. 그럼 목적지를 우리 집이라고 얘기를 할까요? 우리 집 앞에서 강도나 살인을 하고 집으로 들어간다? 넌센스죠. 오히려 택시를 빙빙 돌리고 강도가 끝난 뒤 그 현금으로 다른 택시를 타고 오는 편이 더 안전하겠죠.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하면 오히려 거리가 남는 버스터미널이 더 유력한 장소가 될 수밖에 없는 거죠. 두 번째로 조합해 볼 건 현장 모습인데요. 특히 뒷자리에서 못 도망가게 바짝 붙였지만 트럭과 접촉이 있었다는 부분과 앞자리는 전혀 어지럽혀지지도 더러워지지도 않았다는 점, 그리고 피해자에게 치명상을 입히지 못했다는 점을 주요 포인트로 고민을 해봅시다. 먼저 차를 트럭과 접촉한 상태로 차를 세운 걸 보면 피해자는 과흥분 상태였거나 운행에 방해가 되는 상태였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깨끗한 앞자리와 치명상을 입히지 못했고 현금도 그대로 두고 달아난 걸로 봤을 때 범인은 초범이고 살해하는 의도는 처음에는 없었던 걸로 보입니다. 피해자는 차를 대고 사이드까지 올리면서 너 좀 맞자 라는 느낌이었을 텐데 살해할 의도가 있었다면 그때 뒤에서 공격을 했겠죠. 오히려 범인은 거구의 피해자에 대해 당황하고 겁이 났을 겁니다. 그래서 칼도 마구 휘저은 거겠죠. 즉 당시 상황에 더 주도권을 쥐고 있었던 건 피해자라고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이 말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차를 세운 장소도 피해자가 정한 거란 겁니다. 즉 거기는 범인의 장소가 아니라는 거죠. 범인의 연고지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 주위를 뒤져봐야 범인 행적은 찾을 수 없지 않을까라는 거죠. 그걸 뒷받침하는 것이 저는 세탁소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경찰은 다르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거리도 떨어져 있어요. 그 사이에 눈에 안 띄고 움직일 수가 있나. 어떤 교통수단을 뭐 이용하든 뭘 하든 간에 만약 피 많이 묻어있고 했다는 걸 보면은 신고를 안 할 리 만무하죠, 주변 사람들이.
물론 경찰의 의견도 일리 있죠. 하지만 전 오히려 거리가 떨어져 있기 때문에 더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고 생각을 합니다. 참고로 5km의 거리는 성인 남자가 걸었을 때 약 1시간 정도 걸리는 거리입니다. 그리고요, 그날 일출 시간은 오전 6시 3분이었습니다. 5시경 범행을 마친 범인은 날이 밝기 전까지 1시간가량의 시간이 있었습니다. 난생 최초 살인이라는 엄청난 짓을 범한 범인은 최대한 현장과 멀어지고 싶었을 것입니다. 어차피 그곳이 범인의 연고지도 아니니까요. 먼저 공원 같은 곳에 공중 화장실을 찾아서 최대한 씻어내고 옷을 벗었을 겁니다. 그리고 옷을 세탁할 만한 곳을 찾아 배회를 했겠죠. 그러다가 8시쯤 문이 열린 세탁소를 발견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세탁소에 찾아간 거였고요. 저는 이런 동선이 전혀 이상하게 느껴지지 않습니다. 연고지 없이 돌아다니다가 세탁소를 찾은 거라서 딱히 갈아입을 옷이 없으니 1시간이 지나 또다시 그 세탁소를 찾은 거라고 보여지는 거죠. 그리고 경찰 수사 내용을 보면
저희가 그때 당시에 세탁소 이전에 발생했던 사건, 사고를 저희가 다 확인을 했습니다. 다른 사건은 전혀 발생하지 않았었고.
물론 세탁소를 찾아온 인물이 전혀 다른 인물일 수도 있습니다만 확률적으로 5km 거리 안에서 혈흔 관련 독립적인 이벤트가 발생할 확률보다는 종속적 이벤트가 발생할 확률이 더 높기 때문에 무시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살짝 아쉬운 부분이 그때 만약 세탁소 사장님이 좀 꺼름직하더라도 옷을 받았다면 그리고 신고를 했었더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당시 경찰이 택시 발견 지점부터 세탁소로 향하는 길에 공중 화장실들을 조사해봤다면 어땠을까라는 아쉬움도 있습니다. 그럼 최소한 연관성 여부라도 확실히 알 테니까요. 여하튼 이 사건은 여전히 미제입니다만 범인의 DNA를 확보한 상태입니다. 그 당시 범인이 초범이라 DNA 대조군에 없었을 순 있지만 개과천선을 한 게 아니라면 어쩌면 또 다른 범행을 통해 잡힐 수도 있지 않을까 합니다. 그리고요, 여전히 버스터미널과 세탁소의 남자가 마음에 걸리는 저는 픽맨이었습니다.